안녕하세요. 미술로 보는 세상 시작합니다. 저희가 촬영하는 시간대가 이제 슬슬 배고파지기 시작하는 오전대인데요. 시간대 하면 어떤 시간대 좋아하세요?
조금 정신이 맑아지는 저녁부터 <laughs> 밤까지를 좋아하는데요.
예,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저도 전형적인 아침형 인간이 아닙니다.
아니시군요. 아, 저도 그래서
<laughs>
의외인데요? <laughs>
<laughs> 아, 저희 모두 참 저녁 시간대를 좋아하는데 그래서 오늘 이 달, 밤 이런 소재로 이야기 나눠볼까 하는데요.
달과 사랑을 연결시킨 대표적인 작품이 있죠. 이 남녀 간의 에로스를 많이 그린 신윤복의 월하정인이라는 작품입니다.
저 달의 기울기가 굉장히 흥미롭네요. 보통 초승달 하면 좀 이렇게 세워진 각도로 그리질 않나요? 근데 요 그림의 초승달은 아래로 뉘어진 약간 수줍은 듯한 그런 느낌으로 작가가 의도적으로 그렇게 그리셨는지 저 여인의 그 각도처럼.
음,
그 말씀을 듣고 다시 보니까 여인의 눈썹 혹은 웃을 때 눈매.
네. 어떤 것을 관점을 두고 그림을 보느냐에 따라서 눈에 들어오는 게 다양한 것 같아요. 이 그림을 봤을 땐 보통 이 월하정인이라는 제목을 보고 저 남녀의 그런 모습부터 관찰을 하고 이렇게 그 지나갔는데, 오늘은 달이라는 주제를 보고 그림을 봤더니 달 먼저 보니까 그 각도가 <laughs> 보여지면서 또 아,
아, 예.
맞아요.
전반적으로 전체적인 그런 느낌과 분위기를 표현하는 각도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좀 <clears throat> 로맨틱하지 않아서 그런지 모르는데 저게 그냥 그 달이 어디에 좀 이렇게 가려져 있는 느낌이에요. 뭐 산이 됐건 뭐 나무가 됐건 그 뒤에 있는.
음.
그래서 왜냐면은 사실 과학적으로 저런 그 초승달은 본 적이 없기 때문에. <laughs> 예, 좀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이게 뒤에 배경이 날아가가지고 보름달이었는데 가려진 것처럼?
네, 일부러 조금 예, 조금 뒷부분이 대부분 지금 정확하게 안 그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안개가 자욱한 것처럼. 그래서
달무리 아닐까요? 그 달무리도 같이 그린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죠.
그리고 남자의 왼쪽 발을 보면은 벌써 어딘가로 향하려고 하는 그런 분위기임에 비해서 여성은 아직 주저하는 듯한 마음을 표현한
주저주저 <laughs> 갈등을 하는 그런 느낌.
네. 네.
그런 측면에서 신윤복이 보름달이 아닌 초승달을 그린 걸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보름달이면은 그 사랑을 아주 완벽하게 상징하는 달로 동서양에 다 공통적으로 그렇게 표상이 되잖아요. 근데 이제 이 초승달을 사용함으로 인해서 그 좀 감춤, 주저하는 마음이 있다. 뭐 이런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서 초승달을 사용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김홍도의 작품입니다. 이 작품을 보고 굉장히 좀 놀랐습니다. 조선시대 산수화의 특징은 산수 중심이긴 하지만 어딘가에 작게 이렇게 사람을 그려 넣음으로 인해 가지고 그 자연과 사람의 어떤 합일, 이런 거를 자연을 중심으로 한 사람의 모습, 이런 걸 그리는 게 보통인데요. 김홍도의 이 작품은 그냥 자연 그 자체만 그린 굉장히 좀 독특한 작품이 아닐까.
동양화에서는 센터에 주제를 넣지를 않잖아요. 근데 저 달이 중앙에 딱 위치하고 그 앞에 또 나무가 가려져 있는 게 굉장히 파격적인 구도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 이 그림에 달이 있고 또 없고 했을 때 과연 어떤 차이가 있었을까?
아, 예, 그렇죠.
예.
예.
달이라는 게 과연 어떤 의미였을까?
네.
이 당시 사람들한테 미지의 대상, 항상 존재는 하고 빛은 있지만 저게 뭐지? 설명할 수 없는 선망의 대상, 미지의 어떤 이런 물체가 존재함으로써 이 전체적인 어떤 이 그림의 어떤 그런 그 리딩이 완전히 바뀌는 것 같아요.
이 작품을 보면은 뭔가 쓸쓸해 보이잖아요. 이제 곧 겨울을 앞둔 듯한 계절로 보이는데요. 그 성근 나무 뒤에 살짝 숨어 있듯이 보름달이 저렇게 떠 있는 모습을 보면은 굉장히 좀 김홍도의 어떤 독특한 미학이 반영된 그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그림을 그렸을 때의 상황을 보면은 김홍도가 이제 연풍 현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정확한 이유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만은 파직이 됐어요. 파직한 후에 저게 그린 그림입니다. 그래서 그 김홍도의 당시 여러 가지 상황을 대입을 해보면은 어떤 쓸쓸함, 자신의 어떤 처지가 굉장히 좀 회한, 뭐 이런 게 스며져 있지 않을까, 그런 감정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저 가운데 그려진 달의 위치가 그래서 계속 궁금해지는데.
예,
맞아요.
<laughs>
예.
<laughs> 자꾸
네, 네.
그- 그래서 저는 저게 달이 주인공인지 이 나무가 주인, 풍경이 주인공인지 굉장히 그런 좀 그 애매모호한 그런 것들을 이렇게 보여주면서 과거에 그 그림을 그렸던 그런 방식들이 다 깨지는 것 같아요.
걸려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현대 아트에서 볼 수 있는 정도의 시도가 아닌가라는, 도대체 뭘 봐야 될지
음.
네.
중요한 게 아니다. 그냥 여기 존재한다.
궁- 궁금한 게 김홍도 그림이 아니고 그냥 작자 미상으로 저
어.
예, 맞습니다.
그림을 이 보여줬을 때는 또 어떻게 사람들이 반응을 했을까도 궁금해요.
네. 그래서 어쨌든 그런 정형적인 생각과 구도를 파괴하면서 굉장히 깊은 좀 이렇게 레벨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게다가 저 달은 굉장히 멀리 있는 그런 피사체고, 네, 보면 수묵의, 수묵의 농도도 좀 원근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네.
그 정면으로 바라보는 이런 시선도 저는 처음 경험해보는 것 같아서.
그렇죠. 예.
음, 맞아요.
조선시대 산수화에는 중국 자연을 그리든지 우리 자연을 그리더라도 그러니까 그 안에 어떤 내용을 좀 담고 있는 경우가 조선시대 산수화의 대부분입니다. 이 몽유도원도 같은 경우에는 안평대군이 꾸었다는 꿈을 전해 듣고 안견이 삼 일 만에 이렇게 그렸다든가, 작자 미상의 소상팔경도라는 작품도 어떤 그 안에 중국의 자연이거든요. 소상팔경도라는 중국의 자연을 마치 우리 자연인 양 이상하고 그리거나 이런 좀 내용이 있는데, 그래서 이 작품을 보통 어떻게 평가하냐면은 김홍도가 있는 그대로의 자기 앞에 밤에 잠이 안 와서 이렇게 산책을 하다가 그냥 자기 눈앞에 보이는 자연을 있는 그대로의 자연을 담았다. 그래서 김홍도의 작품 중에서도 굉장히 독특하고 왠지 저 작품을 보면은 김홍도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을 것 같고, 소림명월도를 감상하다가 그 독일 낭만주의 대표 화가인 카스파 다비드 프리드리히의 달이 생각이 났어요.
네.
남녀 두 사람만 제거한다면은 이게 더 무성한 그림 나무이긴 합니다만은 분위기는 소림명월도의 달과 나무를 옮겨놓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 그림이 생각이 났어요. 즉 특히 두 사람의 뒷모습, 달을 바라보는 두 사람의 뒷모습을 통해서 프리드리히의 그림이 늘 강조하는 것은 자연에 대한 관조, 너것이 자연을 바라보면서 자기를 되돌아보는 그런 뉘앙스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어, 프리드리히 작품의 전체적인 분위기하고 소림명월도가 전해주는 분위기하고 저는 굉장히 좀 닮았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닮았는데 또 다른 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뚜렷 명확하게 달을 보여주는 것과 이 동양적인 그런 화상에 빗대어 약간 가려서 은유적으로도 표현해주고 우회적으로 보여준다라는 것이 좀 차이가 있는 것 같네요.
네.
그렇죠. 예.
또 현대인도 이 밤이 되면 괜히 글 쓰고 싶고 옷에 젖어들고 이러는데, 이렇게 이전 사람들이 그려놓은 멋진 그림들을 보면서 이 밤에 어떤 식으로 좀 시간을 보내면 좀 예술적일까요?
저는 유튜브를 끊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우리가 보통 김홍도라고 하면은 풍속화가라고 이렇게 너무 알려져 있어요. 근데 사실은 김홍도의 작품 세계는 진짜 완벽하게 펼쳐져 있을 정도입니다. 풍속화는 물론이거니와 산수화, 화초도, 군선도라고 해서 굉장히 도가적인 색채가 짙은 그림들이거든요. 신선이라는 자체가 도가하고 연결이 되잖아요. 불교 그림도 많이 그렸어요. 이 작품도 그 중에 하나인데요. 소림 명월도 이후의 작품으로 보이는데요. 또 한 번 달을 그렸습니다. 스님 한 분이 달을 바라보고 있는.
저 스님의 그 시선이라면 다른 저쪽 오른쪽에 있어야 된단 말이죠. 일반적으로 그림 그린다면.
예, 예.
근데 여기서도 센터에 위치를 하고 있다는 게 그 의도가 너무 궁금해요.
스님의 입장에서 서방정토라는 거는 어느 경지에 올라가는, 뭐 부처님이 되는 그런 부분이겠지만, 현실적으로 보면은 서방정토를 향한다는 거는 죽음이거든요.
주, 아.
네. 너무너무 강한 그림 같아요. 그래서 달이 있고 이 스님이 있고 이 모든 것들이 이렇게 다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 거가 아니고 하나로 계속 흐르는 것 같습니다. 그 표현 방법도 그렇고, 그리고 저 옷도 그렇고, 저 옷이 뭐 좌대가 되고 자연이 되고 산이 되고, 그리고 달이 있고 다시 스님 머리로 오고, 그래서 뭔가 이런, 이런 수-, 순환들도 보여지면서 예, 예, 예.
음. 연꽃처럼도 보이지만 구름 위에 떠 있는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것 같기도 하고요.
예, 예.
예, 예.
예, 굉장히 초현실적인.
그래서 도의 경지, 달리보다 더 훨씬 더 초현실적인.
네.
말년의 그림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아,
생에 대한 어떤 바라보는 철학이 그만큼 어느 경지에 올라갔을 수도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있고, 그리고 김홍도의 말년은 매우 불행합니다. 조선시대 최고의 화가였고 정조라는 최고의 개혁군주에게 등용받아서 자기의 기량을 마음껏 펼치는 화가였지만, 그 정조가 알다시피 이제 좀 아깝게 일찍 사망을 했잖아요. 그 이후에 굉장히 곤궁하게 살았어요. 힘들게 살았고, 그 남아있는 기록에 의하면은 어, 생활비를 대지 못했을 정도로 그 굉장히 힘든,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굉장히 힘들게 살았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진짜 조선 최고의 화가라고 많은 사람이 평가하는 김홍도지만 죽은 해가 알려져 있지 않아요. 어떻게 보면은 힘든 시기에 그렸다고 한다면은 어떤 한 예인의 어떤 관조의 경지가 아닐까.
예, 예.
아, 이번에는 또 고흐 그림이 나온 것 같은데요.
고흐 그림에는 이 달과 원래 이제 해가 상당히 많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이제 우리가 살펴볼 이 그림은 월출이라고 합니다. 이게 원래 처음에는 다 사람들이 이제 해인지 알았죠.
저도 회로 보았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렇게 예, 저기 노란 색깔의 달이 과연 존재할 수 있을까?
네, 색깔도.
볏짚이나 이런 것도 여전히 그 해의 색깔을 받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게 나중에 후대에 이게 이제 해가 아니고 달이라는 게 밝혀진 거죠. 이게 굉장히 미지의 대상이었지만 가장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가장 과학적인 대상이잖아요. 이것들의 움직임에 의해서 뭐 낮과 밤이 바뀌고, 그리고 시간이라는 개념이 생기고, 이런 것들이 과학적인 환경, 과학적인 사고 이런 거에 시작이 또 됐다고 볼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이 그렸던 장소와 그리고 그 시대, 그리고 그런 시간들, 그리고 그런 것들을 유추를 해보면 거꾸로 이게 정말 달이었는지 해였는지 천문학적으로 이제 과학자들이 이거를 이제 밝혀내죠. 예, 오후 아홉 시, 그리고 이제 심지어 날짜까지 칠월 십삼일, 그리고 이제 연도는 이제 이게 만들어진 연도가 있으니까 천팔백팔십구 년. 그래서 밝혀내서, 그래서 아, 이것이 결국에는 달이었구나라고 이제 밝혀졌다고 합니다.
재밌네요.
예.
그렇게 보니까 저 뒤편에 있는 산이 좀 어두워 보여서 아, 밤인가 보다 싶기도 하고 사람도 없고.
예.
아무리 봐도 낮 같은데.
<laughs>
<laughs> 근데 이 볏짚 더미에 파란 그렇게 반사되는 느낌이 달빛에 반사되는 거로 보면 좋지 않을까.
음. 어느 순간에 달을 포착한 사진들은 거의 그 뭐 이 해, 태양의 반, 예, 그 반사가 너무너무 분명하게 돼서 완전히 그 거의 노랗게 이렇게 나타나는 경우도 있는 거죠.
네. 달의 존재감이 거의 태양급으로 <laughs> 이렇게 표현이 된 것 같네요. 이렇게 달에 관해서 이야기하면 끝도 없이 이야기거리가 이어질 것 같아요. 그렇다면 도광환 기자님, 달과 미술 좀 한마디로 정의해 주신다면?
멀리 있지만 항상 가까이 있잖아요. 그런 공통점이 있는 것 같아요.
아, 멀리 있지만 항상 같이 있다는 미술로 보는 세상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예.
저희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저희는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